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여기는 빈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해쳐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게 근방에 있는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빵 이백 데나리온어치를 사다가 그들에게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우리는 지난 시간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삼십사 절 말씀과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내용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주님은 늘 보십니다. 큰 무리를 보시고 주님은 우리를 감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머리카락 개수까지 헤아리시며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십니다. 오늘 이들에 대한 주님의 시선은 불쌍히 여김입니다. 그들을 보니 마치 목자 없는 양 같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먼저 조금 뒤로 넘어가 예수님의 수난 이야기가 나오는 마가복음 십사 장으로 가봅니다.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목자를 칠 것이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하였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스가랴 말씀을 들어서 목자를 칠 것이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자를 치면 오늘 본문처럼 목자 없는 양떼가 됩니다. 마가복음의 목자에 관한 본문은 오늘 본문으로 사용된 육 장과 좀 전에 제가 읽어드렸던 십사 장 두 곳입니다. 결국 수난 당하실 것을 다 아시는 우리들의 목자 주님은 그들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객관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누가 불쌍한 상황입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죽으러 오신 분입니다. 죽을 이유가 주님에게 하나도 없는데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죽어야 함을, 반드시 죽을 것임을, 곧 그날이 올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도 인간이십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있고 피곤해서 잠을 청하시고 분노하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죽는 목자인 자기가 아니라 그들이 불쌍합니다. 더군다나 그 무리가 나를 버릴 것이라는 사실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불쌍히 여기다니요. 납득이 안 갑니다. 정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만큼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완전한 사랑이고 완전한 긍휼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리는 절대로 목자 없는 양 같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한참 흘러 십사 장에서 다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목자를 칠 것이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이 말씀 뒤에 베드로가 말했었습니다. 모두가 버릴지라도 저는 아닙니다. 그때도 주님은 아셨습니다. 내가 세 번 부인할 거야. 저희는 또 못 알아들었습니다. 저희는 늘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저희들인데 주님은 왜 당신 걱정이 아닌 우리 걱정을 하시는 것입니까? 버릴 것도 알고 떠날 것도 아시면서 거기다 그렇게 말해도 자기는 아니라고 말하는 이기적이고 못된 자들을 굳이 왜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의 십자가를 대신 지신 것입니까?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는 아직도 모르고 또 아직도 부인하고 살아갑니다. 안 그러겠다고 이제 말도 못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이제 정말로 긍휼히 여겨주시길 구하는 것밖에 주님 앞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